공간이 안 나왔겠네요.
어?
공간 자체가 진짜 안 나왔겠어요.
안 나와, 공간 자체가.
네네.
여기 완전 까불었잖아.
네.
이것이.
오일이 그쪽으로 새게끔.
너무 얇아, 이것이. 완전 얍사구리 해갖고, 딱 오일 세 개 딱 만들어줘야 돼. 오일 새니까 이런데 막, 배가스가,
아, 색깔이 조금 뭔가 그을려진 게.
여기서 나가면서 이렇게 타면서 여기 지금 오일까지, 여기 지금 오일이, 여기까지 오일이 다 묻어버렸잖아. 정말 그래.
근데 이 작은 몸이 이걸 해버리는 게 좀 신기하네요.
험하게 탔잖아. 만들어서 제대로 돼야 돼. 이렇게 딱 해서 정확하게 딱 돼야 돼.
영상 찍어왔거든요?
딱 되면은 이게 딱 됐을 때에 딱 들려보잖아. 네.
뒤쪽이 들리네요.
그렇지. 뒤쪽이 딱 들려버려. 어쩔 때는 또 안 들릴 수가 있는데 거의 들려버려. 이것이 왜냐하면 이것이 요거 여기 있으니까 그래. 요거.
여기 없어야 되거든.
가운데 이거 이게 이쪽에
요 아다리 됐을 때에 딱 한쪽이 더 더러불잖아. 딱. 저 뒤가 딱 벌렁벌렁.
예.
딱 아다리가 안 돼. 그래서 이걸 잡아줘야. 그러니까 이것이 들려본 거야. 이 마모 엉망고 요 해딱 들려버려. 이게 다 아다리가 안 좋아. 이걸 잡아요. 이거 구조적으로 잘못된 게 뭐냐면 이것이 안에서 뺑뺑 돈다는 거야.
예, 돌죠.
못 돌게 딱 해야 되거든. 못 돌게 이렇게 이제 돌기를 만들어갖고 못 돌아가게 했고, 그 다음에 이게 딱 닫았을 때에 이것이 딱 아다리가 돼야 돼, 이렇게.
꽉 아래쪽에서 아, 흔들림이 없네요. 아까는 뒤쪽이 약간 이렇게 딱딱딱딱.
그 다음 이것이 이제 더 이상 안 돌아가. 딱 그 위치에서만 딱 되게 해야지.
아, 안 돌아.
요 판이 변형이 오면은,
그러니까 돌면 변형이 생길 것 같아요.
그렇지, 변형이 와버려.